안녕 아닝 모닝이야. 따끈따끈한 겨울 이벤트 소식 정리해왔어. 가장 중요한 보상부터 바로 들어갈게. 이번 이벤트의 핵심은 출석 체크야. 접속만 해도 주는 건데 보상 달다구리. 특히 4일차랑 6일차는 절대 놓치면 안 돼. 4일차 에픽 연구소 재현소 촉매 구하기 힘든 건데 4일만 출석하면 그냥 줘. 6일차 미스틱 던전 차원 열쇠. 이걸로 던전 돌아서 다들 신화 장비 하나씩 노려보자. 1일차 강화 재현소 촉매 3개와 룸파편 300개. 내일 접속하자마자 바로 꽂아준다. 이 외에도 성별 변경권, 골드 등 알짜배기로 꽉 채웠으니까 하루라도 놓치면 안 되겠지. 생활 콘텐츠 이벤트도 돌아왔어. 낚시하고 채집만 했을 뿐인데 보상이 쏠쏠해. 미션은 일상 약초 채집과 양타 깎기, 추수, 요리 제작, 낚시, 가공 횟수 조건 달성하면 보상으로 패션 티켓 33장과 28만 골드, 염색약 35개, 정령의 날개 250개, 그리고 다양한 재료 상자를 받을 수 있어. 생활 레벨도 올리고 공짜 티켓으로 예쁜 옷도 뽑아보자. 안녕.